오늘의 투자 궁금증 해결. 25년 4월 23일 하락장 속 미국 주식 상승한 진짜 이유는? 오늘의 투자 궁금증 해결. 2025년 4월 23일 미국 주식시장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경제지표와 정치적 불확실성 완화 기대 속에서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발표된 주요 지표 중 하나인 건축 승인 건수 3월은 시장의 예측치보다 1만 5천 건 감소했으나 전월 대비로는 8천 건 증가하면서 건설 경기가 여전히 건재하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더불어 신규 주택 판매 3월도 예측치를 4만 건 상회하고 전월보다 5만 건 증가해 미국 주택시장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미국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PMI 4월은 50.7을 기록하며 예측치 대비 1.7포인트, 전월 대비 0.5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미국 제조업 경기가 회복세에 접어들 가능성을 반영하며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를 주었습니다. 반면 서비스업 PMI 4월는 예측치보다 1.4포인트, 전월보다 3포인트 하락하면서 다소 우려를 낳았지만 전반적인 경제지표 흐름에서는 긍정적인 부분이 더 부각되었습니다. 한편 최근의 경향은 경제지표보다는 정치적 발언들이 시장 심리에 더 크게 영향을 미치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중국 관세 완화 가능성에 대한 발언을 내놓았고, 동시에 최근 제기되었던 파월 연준 의장 해임설에 대해서는 부인하는 입장을 명확히 하면서 연준의 독립성에 대한 우려가 일부 해소되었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은 투자자들에게 정책 리스크가 당장 현실화되지 않을 것이라는 안도감을 주었고, 결과적으로 투자 심리를 자극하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날 시장은 긍정적인 경제지표와 정치적 불확실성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주요 주가 지수들이 큰 폭으로 상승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관련 발언은 그의 과거 행보를 통해 유추해보았을 때 실제 실행보다는 립서비스에 그칠 가능성이 높아 보여 향후 이를 둘러싼 시장의 반응은 지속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 플팍스는 다른 하우스 분석글, 기사와 무엇이 다른가요? 실전 투자 기반의 분석은 플팍스가 기존 언론 기사나 애널리스트 리포트와 뚜렷하게 차별화되는 이유입니다. 연합뉴스 등 주요 매체는 4월 23일 미국 증시 상승을 단순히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중관세 완화 발언과 연준 의장 해임설 부인에 따른 투자 심리 개선 정도로 해석하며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접근은 표면적인 요인에만 집중하고 실제로 시장 참여자들이 어떤 메커니즘과 기대 심리로 반응했는지에 대한 구조적 분석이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 건축 승인 건수와 신규 주택 판매의 회복, 제조업 PMI 상승세, 그리고 서비스업 PMI 하락에 대한 시장의 무시 반응은 모두 4월 23일 시장 흐름을 설명하는 복합적 요소였지만 주요 기사에서는 거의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실전 투자자에게 필요한 정보는 단순한 수치가 아닌 왜 시장이 움직였는가에 대한 입체적인 해석입니다. 단순한 사실 나열만으로는 투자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지 않으며 왜라는 질문에 답하는 분석만이 실질적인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이상 플팍스 실전투자연구소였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댓글 상단에 링크 걸어 놓았으니 참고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